안녕하세요, 이황입니다. 프로 서비스 텔레그램 실시간 시황방 운영하고 있습니다. 지금 2026년도 1월달 절반이 지나가고 있습니다. 트럼프가 중간선거를 위한 정말 많은 워딩들, 발언들 쏟아내리고 있는데요. 이 부분 제가 실시간으로 전달드리고 있으니 여유가 되시는 분들 유튜브 고정 댓글 참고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이번 영상에서 좀 중요한 내용들이 많아요. 자, 본격적으로 들어가시기 전에 한 가지 좀 포인트를 짚고 갈게요. 자, 첫 번째는 트럼프 금리 인하입니다. 트럼프가 말하는 내용이나 앞으로 2026년도 상반기에 큰 흐름으로 보면 금리 인하가 미국 주식시장에 큰 영향력을 발휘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미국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발표가 되었습니다. YY 기준 전년 대비 기준으로 보면 이전값, 예측값, 보합으로 나오게 되었고, 코어, 근원 같은 경우는 예상치 하회 해주게 되었습니다. 물가가 떨어진다는 거죠. 이 부분에 대해서 트럼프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인플레이션 낮고 너무 늦게 금리 인하를 하고 있다. 파월 금리 인하 해야 된다 라고 계속 압박감을 주고 있습니다. 근데 파월 입장에서는 트럼프가 이렇게 형사 이렇게 조사가 들어가고 이런 압박감을 계속 주고 있고 임기도 6개월 정도 남지 않았기 때문에 26년도 상반기에는 파월이 이러한 트럼프의 보복으로서 금리 인하를 쉽게 안 해줄 가능성도 보일 수 있겠다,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 아무리 데이터가 잘 나와도 하더라도 파월의 이런 개인적인 감정도 발생될 수 있겠다. 또 트럼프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시장이 상승할 때 연준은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 파월 모든 상승세를 망치고 있다 라고 추가적인 발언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지금 1월달, 3월달 트럼프가 금리 인하 해야 된다라는 발언과 반대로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확률은 줄어들고 있고 금리 동결의 확률은 증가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 모습이 앞으로 조정이나 실망감, 좀 흔들림이 뭐가 있을까 여러 요인도 있겠지만 이 정책적인 과정과 흐름으로 봤을 때 금리 인하에 대한 시장 참여자들의 실망감을 좀 주의할 필요성은 있겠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금리 동결의 확률이 계속 유지되고 있는 게 2026년도 1월, 3월, 4월 상반기 중간 부분까지 금리 동결의 확률이 높은 상황입니다. 첫 번째 금리 인하되는 시점이 파월 임기가 종료가 되고 새로운 연준 의장이 맞이를 할 때쯤, 예를 들면 하반기 정도 갈 때 금리 인하 가능성이 커질 것 같은데요. 지금 1월달 금리 동결과 확률, 인하 확률의 갭이 커지고 있고 3월은 완전히 벌어진 상황입니다. 1월달 28일 날 금리 결정이 나와요. 한 2주 정도 남았습니다. 데이터 나오고 있고 트럼프 압박감 주고 있고, 그러나 현재 금리 인하는 동결의 확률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시장 참여자들의 실망감이 현재 시장에 영향이 있을 가능성 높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금리 인하에 대한 가능성이라든지 CPI가 나와 시장에 주는 영향들을 한번 자세히 한번 보시면 금가격과 은가격이 정말로 역사상 신고가를 달성해주고 있어요. CPI가 그래도 예상치 하회 나왔고 보합으로 나와서 좀 완화되고 물가가 좀 떨어지는 이 흐름을 볼 수 있으셨는데 시장은 위험자산, 즉 주식으로 흘러간 게 아니라 안전자산 쪽으로 흘러가는 걸 볼 수 있었습니다. 자, 보시면 CPI가 전년 대비 뭐 감소되고 보합됐다. 그래서 금리 인하에 대한 전망을 강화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그러면 금리 인하에서 유동성으로 주식시장이 올라가는 거 아니야? 위험자산 가는 거 아니라고 이 시장을 좀 기대를 했는데 그렇지 않고 현재 금과 은으로 돈이 몰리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한 이유가 지금 지정학적 위험 또는 계속해서 이란이 주목을 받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이란 지금 반정부 시위가 격화돼서 2,000명 이상 사망했다라고 해요. 그래서 중동 지역의 불안감이 커지고 있습니다. 근데 2,000명이 아니라 거의 10,000명 이상 사망한 것으로 X에서는 좀 파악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불안들이, 지정학적 불안들이 발생되면서 금과 은 안전자산으로 돈이 이렇게 흘러가고 있다. 이 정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이 상황에 대해서 트럼프가 군사행동 가능성을 경고하고 있고 이란과 거래하는 국가에 대한 25% 관세를 부과하겠다라는 위협적인 발언, 그리고 너네 계속 이렇게 진행하면은 시위대가 이란 지도부에 대한 압력을 강화할 것을 촉구를 계속하고 있죠. 그럼 이렇게 계속 진행되면 트럼프 입장에서는 아, 시위대 사망수가 계속 늘어나네, 이란 지도부 이런 명분을 가지고 이란의 핵시설 타격이라든지 석유에 대한 부분이라든지 이런 관세 제재가 더욱더 들어가게 되면서 반미에 대한 국가들, 즉 중국과 러시아와 친한 국가들에 대해서 타격감, 이렇게 아, 중국이랑 너네 친하지? 우리 싫어한다고? 그러면 이란 시위대 명분으로 이란을 조금 타격될 가능성 보일 수 있다. 군사적으로 뭐 행동이 보여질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부분이 현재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커지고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쉽게 말하면 주식시장에 돈이 안 들어와서 쉽게 쉽게 잘 못 가는 이유가 좀 보여진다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트럼프 직접적인 이야기가 있었고요. 그 전에 보실 게 CNN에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이란에서 대규모 시위가 일어나는 이유가 무엇이고 미국이 개입될 가능성. 자, 왜 시위가 이렇게 일어났을까요? 맞아요. 지금 이란 테헤란 시장은 심각한 인플레이션으로 엄청난 이 화폐 가치가 떨어지면서 국민들이 고통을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시위가 진행되고 있고 이 과정에서 시위대, 즉 시민들이 사망하는 결과가 초래되고 있어요. 이 부분에 대해서 트럼프 이란에서 벌어지고 있는 유혈 시위를 예의주시하고 있고 잠재적인 군사적 대응 방안을 계속 검토하고 있다. 지금 2025년도 지금까지의 트럼프의 말, 진짜 이게 할까 안 할까, 그냥 위협 주는 게 아닌가 라고 생각해봤을 때 거의 70%는 80%는 트럼프가 말한 대로 다 이루어졌다라는 모습들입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보면 트럼프 예전처럼 이렇게 타코가 아니라 진짜 나 하면 한다라는 모습을 26년도에 강력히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트럼프가 이거 그냥 빈말 하는 게 아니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계속 지금 시위대 시위해 주세요. 사망자 계속 늘어나면 안 되겠지만 그렇게 되면은 이란 정부들 큰 대가 치르게 될 거다. 미국의 지원이 이제 곧 갈 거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 말은 즉슨 잠정적인 군사 이러한 작전이 펼쳐지고 있다. 저는 이 정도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트럼프가 정말 복잡하지 않은 사람인 것 같아요. 정말 단순한 사람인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의 원인을 얘기를 해주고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는 게 더 좋아. 말 안 듣네? 그러면 우리 이렇게 나을 수 있어. 충분한 인내심과 충분한 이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런 결과가 초래될 경우에 확실하게 일을 처리하는 사업가이기 때문에 이 부분들이 어느 정도 조만간 이란의 사건이 터지지 않을까 아주 조심스럽게 생각이 듭니다. 이 내용들이 증시에 좀 타격감이 있을 것 같아요. 금리 인하도 금리 인하지만 단기적으로는 이란의 내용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어제 영상에서도 S&P 500 주봉 더 가겠지만 여기서 큰 비중을 넣어서 나 더 수익을 먹겠다, 5% 10%라도 더 먹겠다라는 관점보다도 좀 기다리면서 이 포모에 대한 이 감정적인 고통을 느끼시고 이 잦은 매매로 하루하루 불안하는 느낌으로 가시는 것보다 기다리는 매매, 나는 이 라인에서 살 거야, 좀 더 기다려보지, 인내심 갖고 가보자, 이런 관점으로 이 건강한 자아를 형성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신다라면 주가가 떨어졌을 때 전혀는 아니겠지만 조금이라도 당황하지 않고 현명하게 담담하게 차분하게 대응할 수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지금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면 저는 되게 지금 보수적으로 보고 있고요. 특별한 신호나 특별한 내용이 나오면 과감하게 좀 비중을 뭐 30%라든지 전체적으로 절반이라든지 이렇게 좀 비중을 중기적인 물량, 단기적인 물량 이런 식으로 좀 정리할 계획을 계속 수렴을 하고 있다, 이렇게 정리하고 있다라고 이렇게 계획을 세우는 걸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작년 분위기를 한 번 더 복귀하시는 게 좀 현명하시지 않을까. 그건 진짜 우리가 사야 되는 자리는 그 전에 25년도 4년도의 전고점이었었던 10% 빠진 구간이라든지 아니면 이 추세 하단 마이너스 18%, 20% 가까이 떨어진 극도 공포 구간이라든지 이 부분을 우린 기다릴 필요성은 있겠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조정의 트리거들은, 조정의 명분들은 금리 인하 실망감이라든지 아니면 이란의 이 타격감과 이 보복 공격이 나오는지 이 부분 좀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 인베이스닷컴 2026년 투자의 해 새해맞이 특가 세일 진행하고 있고요. 지금 제가 전달드리고 있는 데이터라든지 속보 내용이라든지 지금 한눈에 보실 수 있는 내용들은 인베이스닷컴 내용들 충분히 참고해서 X 내용들 참고해서 이렇게 쉽게 전달드리고 있다라는 점, 한 달에 2만원 정도의 금액으로 70% 할인 꼭 받아가셔서 시간 전략 꼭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멤버십 가입해주신 가족 여러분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계좌 상황 보시면 특별한 변동사항은 없었고요.
불주가 1200% 수익률을 달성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운이 좋았다 생각이 들고요. 확실히 폭락이나 이러한 극도 공포일 때는 팡 위주, 불주 위주, 빅테크 반도체 위주로 물량 담은 것이 현명하다. 결과적으로 이렇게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여유롭게 기다리는 것도 방법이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거치계좌 상황 보시면은 특별한 변동사항이 없었습니다. 메타가 조금 빠지게 됐네요. 그래서 지금 비중 상태 주식 80%, 현금 20%로 8대2 정도 유지해주고 있고요. 주식 2억 6천, 2억 7천 정도 있고요. 현금이 6,500, 총 자산 3억 3천 유지해주고 있습니다. 특별한 신호가 나오고 조금 낌새가 안 좋다고 하면은 중기 물량이라든지 거치 물량을 30%씩이라든지 절반이라든지 좀 덜어낼 계획을 계속 준비하고 있다. 이 정도 파악해 주시면 감사드릴게요. 그동안엔 좀 엉덩이 무겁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 차트 간단히 볼게요. 네, 여러분 지금 다우에서 약간의 5개 D가 힌트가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떤 게 보이실까요? 맞습니다. 지금 다우가 잘해주고 있어요. 뭐 선행적인 역할로 먼저 역사적 신고가 달성해주고 올라가고 이렇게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근데 한 가지 제 눈에 띄는 게 있습니다. 바로 다우가 현재 고점 부근에서 어떤 게 보이실까요? 맞습니다. 후근형, 후근후근으로서 좀 불안한 느낌이 전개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거의 고점 역사적 신고가를 한 번에 돌파를 쉽게 못 해주고 거래량 동반해주면서 양봉으로 쉽게 계속 양양양으로 돌파해주는 게 아니라 양봉 떴다가 후근 음봉 떴다가 좀 지났다가 쉽게 양봉 길게 안 나오고 양봉 떴다가 이렇게 음봉으로 마무리된 상황이고, 이 모습들이 후근형 후근형 느낌으로서 전고점이 이렇게 쉽게 돌파하지 못하고 한 번, 두 번 이런 형식으로 좀 마무리될 가능성도 보여진다. 다우는 어느 정도 선행 역할을 해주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다라고 하면 스파이, QQQ, 반도체도 따라갈 가능성도 높고 돈의 흐름이 계속 순환이 돌면서 계속 안전자산 쪽으로 흘러가는 느낌이 계속 보여진다. 그럼 이 심리로 봤을 때 현재 시장 참여자들은 이란 사태에 대한 안전자산 선호 심리가 더 커진다. 위험자산 선호 심리는 유동성이 빠지고 있다. 이 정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우 같은 경우는 여기 고점 부근에서 음봉이 길게 나오고 또 음봉이 또 양봉 중간선 아래로 또 내려온 부분으로 보면은 살짝 이 부분이 좀 마음에 걸린다. 이 양봉의 중간선 위로도 돌파해주지 못하고 그 아래로 떨어진 부분들, 그리고 고점 부근에서 두 번 이렇게 고점을 터치해주고 저항받고 떨어진 부분들이 전체적인 시장에 좀 힌트가 되는가라고 조심스럽게 바라보고 있어요. 5일선 아래로도 내려온 모습이고 다시 회복하면 좋겠지만 이 부분이 조금 오늘 시장에 좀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럽게 생각이 듭니다. 다우 월봉도 한번 보시면은 지금 하단에서 계속 지지를 4번 받고 반등 주었던, 꼬리 기준으로 반등 주었었던 추세 하단을 상단으로 붙여놨을 경우에 지금 상단 부근 꼬리 기준에서도 어느 수준의 높은 수준에서 그 다 상단에 닿은 걸 볼 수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일봉상 후근용으로 밑꼬리가 좀 발생됐다라는 것은 조금은 좀 순환이 좀 돌고 있고 이란이라든지 금리 인하에 대한 이 부분들을 좀 유심히 봐야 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생각이 들고 있어요.
스파이 같은 경우는 지금 스파이는 이 세기의 형태로서 이 상단을 돌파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고점 부근의 세기는 한 번에 차익 매물도 나올 수 있는 가능성도 보여질 것 같아요. 그래도 현재 이 5일선을 지켜주고 추세가 이탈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긍정적으로 볼 수 있겠다. 그러나 다우가 먼저 일봉상 후근형으로 나왔다는 건 조금은 조심할 필요성은 보여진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 상단을 돌파해주는 게 현재 스파이에겐 중요한 모습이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정배열과 5일선을 잘 지켜주고 있고 매물대 관점으로도 최대 매물대를 소화해주고 여기 위로 올라가는 모습을 좀 확인할 수가 있으셨어요. 그리고 189달러 부근에서 계속 저항받았었던 이 부분들을 돌파 후 어떤 식으로 가는 게 좋을까요? 이렇게 돌파 후 지지받고 올라가 주는 것, 이 매물대 689 지지받고 매물대 밟고 올라가 주는 것, 세기의 상단도 돌파해 주는 것이 스파이에게 중요하다. 그러나 한 가지 걱정인 거는 작년에 25년도 넘어갈 때 25년 2월 달에 똑같은 세기의 형태로서 추세가 이탈되고 고점 부근의 세기에서 거래량이 동반되면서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 이렇게 하락세가 있었다라는 점을 좀 참고하시면서 지금 26년도 초년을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더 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러나 주봉상 보시더라도 주봉상 현재 상단 부근에 닿았기 때문에 더 갈 수는 있겠지만 좀 조심할 필요성도 보여진다. 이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추세하단에서 계속 지지받았던 녀석들 추세에 올려봤을 때 상단에서 계속 저항받고 있는 이 중기적인 장기적인 흐름으로 보면은 현재 2026년도 이 상단에 닿은 상황에서 돌파해줬으면 좋겠지만 상당히 부담감은 있는 자리다 라고 생각이 들어요. 다우부터 먼저 후근후근이 나와서 이 부분 좀 참고돼야 될 것 같고요. 네, 지금 QQQ가 상대적으로 잘 못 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한 이유가 앞전에 보셨던 것처럼 금리 인하에 대한 CPI 이후에 위험자산에 돈이 가는 게 아니라 안전자산 금과 은 쪽으로 돈이 가고 있기 때문에 QQQ에 확실히 돈이 좀 안 들어가고 있다. 그래서 지금 QQQ 같은 경우는 이 매물대 상단, 네, 이 최대 매물대를 돌파해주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가장 베스트는 돌파 후 지지받고 반등해주는 것. 이 지지를 받는 자리가 최대 매물대 자리이기 때문에 돌파해주고 이 상단을 지지받고 올라가 주는 것이 좋을 수는 있겠지만 그렇지 못하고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이 아래 삼각세기 안으로 들어오지 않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러나 떨어진다 하더라도 이 이평선들이 정배열로 5일선, 21선, 50, 120, 200 이렇게 있기 때문에 받침대로서 지지받을 수는 있겠지만 전체적인 시장 상황에 따라서 좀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지받아야 된다라고 하면은 623달러 여기 매물대도 많고 지지받을 수 있는 매물대와 상단의 돌파 후 지지받는 라인이기 때문에 623 지지받는 것이 현재 QQQ 중요하다 생각이 들고요. 반도체 반도체 잘 해주고 있습니다. 네, 인텔이 또 반도체를 이끌고 있기 때문에 추세가 이탈되지 않고 정배열로서 5일선을 지켜주고 올라가는 모습이 매우 긍정적이다 생각이 들고 있고요. 네, 거의 올라가고 있고 좀 더 간다라고 하면은 네, 여기 상단까지 갈 수는 있겠지만 반도체가 먼저 예민하게 움직이기 때문에 이 부분 좀 체크를 해봐야 될 것 같다. 그래도 316달러 이렇게 눌림을 받고 저항 라인 신고가 돌파해서 올라간 부분들이 매우 긍정적이다. 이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다우나 스파이나 이렇게 일봉과 주봉을 체크하면서 반도체도 이런 흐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빵 보시죠. FNGS 같은 경우는 이 장대 음봉의 윗선 68.75달러를 계속 저항받고 맞고 떨어지는 걸 확인할 수가 있으세요. 지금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째 68.70달러 이 장대 음봉의 윗선에 저항받고 중간선 67.86달러에 지지받고 이 박스권 형태로 진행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서 중간선 더 이탈되고 아래로 내려오면 66.98달러 아래로 내려오면 좀 위험할 것 같습니다. 그러한 이유가 여기 동그라미 친 1월 8일날 발생된 캔들이 거래량이 상당히 들어오면서 이런 매물로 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중간선 이탈된다라고 하면 어떻게 될까요? 맞습니다. 여기가 매물대로 작용이 되면서 상승을 하더라도 맞고 떨어질 가능성 높겠다. 여기 이탈되면 이렇게 맞고 떨어지면서 아래로 떨어질 가능성 높겠다. 그렇다면 아래로 떨어진다라고 하면 어떤 식으로? 맞습니다. 이 하락 추세 하단까지도 좀 열어둬야 되지 않을까. 이 추세 하단 부분은 여기 최근에 저항과 지지가 많이 있었던 매물대와 200일선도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반등은 나올 수는 있겠지만 추세를 빠르게 지지받고 올라가 주는 것이 현재 FNGS에게 중요하다. FNGS가 잘 못 가는 이유가 넷플릭스, 스노우, 그리고 나우 이렇게 있기 때문에 조금은 부담감이 있는 상황이다. 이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엔비디아 한번 보시면은 현재 엔비디아는 좀 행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제가 엔비디아를 바라보고 있는 관점은 이 장대 양봉의 이 밑선 82달러, 183달러 이 양봉의 밑선을 지켜주는 게 중요하고 첫 번째, 그리고 두 번째는 이 갭을 채우지 않는 것. 이 갭을 채우지 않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여기 12월 19일 날 위블 원화 기준 큰 손들이 19조 원 매수를 한 자리이기 때문에 여기를 지지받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여기 이탈된다라고 하면 여기는 곧 엄청난 저항 매물로 작용할 수 있는 가능성도 있어서 여기 갭을 채우지 않고 여기 장대 양봉의 밑선 183달러 부근 지지받고 반등해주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이 들고요. 깔끔히 보시면 이동평균선 관점으로 보면 이 아래 121선에 현재 계속 특정한 이평선의 지지를 받고 반등을 해주고 있어서 긍정적이고, 엔비디아 같은 경우는 지금 201선 혼자 아래 있고 나머지 이동평균선들이 121선, 21선, 50, 5일선 4개의 이동평균선들이 하나에 다 몰려있기 때문에 그러면 에너지가 위로든 아래든 튈 가능성은 높겠다. 그냥 튀는 게 아니라 어떤 호재를 동반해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 엔비디아의 호재는 미국과 중국 H200 엔비디아 칩을 두고 중국이 어떤 식으로 수입을 할 것인지, 어떤 대금 결제를 진행할 것인지 이 부분이 좀 수월하게 진행이 돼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한 가지 더 포인트는 이렇게 불새 형태로 역헤드앤숄더 모양으로서 올라가 주는 것이 현재로서는 매우 중요하다. 그리고 넥라인을 이렇게 한 번에 높은 각도로서 올라와 줬기 때문에 좀 상승 여력은 다른 종목들보다 QQQ가 역사상 신고가를 달성해주는 견인 역할이 엔비디아가 해주지 않을까 현재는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어요. 다만 걱정인 게 다우가 후근후근 나온 게 현재 전체적인 시장의 오게티다. 약간의 힌트가 될 수 있겠다. 이렇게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또한 엔비디아 거래량 관점으로 보시면 거래량이 이렇게 증가를 해주게 되면서 이 양봉 횡보하는 구간을 지켜주고 장대 양봉 밑선 중간선 이동평균선 이 매물대를 소화해주고 올라가 주는 것이 현재로서는 매우 중요하다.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올라가 주는 것이 이제 엔비디아에게 가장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네, 테슬라도 한번 보시죠. 테슬라 같은 경우는 지금 제가 바라보고 있는 관점도 보시면 동일하게 거래량입니다. 현재 테슬라가 거래량이 많이 나오진 않습니다. 10분 거래량 체크해봤을 때 500만 주, 600만 주, 그래서 이번 주에 계속 라이브로 또 진행하면서 말씀드렸었던 게 한 5천만 주, 6천만 주 사이 나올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는데 지금 5,300만 주 정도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는 많이 신뢰성이 없다라고 개인적으로 생각이 들고요. 진짜 상승을 하기 위해서라면 거래량이 5천만 주가 아니라 지금만큼 2배, 1억 주만큼, 평균 1억 주만큼의 거래량이 동반이 되면서 확실히 시장의 관심과 돈이 테슬라에 올라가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러면 호재라든지 FSD 뭐 규제 완화 아니면 로봇에 대한 기대감이라든지 이런 일론 머스크의 퍼포먼스가 중요하다라. 그리고 트럼프가 테슬라 일론 머스크 어떤 식으로 또 관계가 회복되는지 이 부분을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도 다행스러운 거는 저항받고 있는 이 사악한 각도를 돌파해주고 5일선 위로 세 번째 올라왔다는 점과 이 장대 음봉의 중간선 부분까지 올라왔다라는 점, 그래도 51선 지켜주고 좀 있으면 51선과 5일선이 골든 크로스가 나오게 되면서 긍정적인 흐름 이어질 가능성도 높겠다. 이 정도 좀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거는 거래량이 테슬라에게 들어오는 것, 보통 1억 주 정도 평균적으로 나오는 것이 현재 중요할 것 같아요. 그러면 테슬라는 10분 거래량이 한 1200만 주, 1300만 주 정도 나와야 1억 주 가능성이 조금이나마 더 있다. 이 정도 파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큰 흐름, 네, 중장기적인 흐름으로 보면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 이 추세가 이탈되지 않고 올라가 주는 것이 현재는 매우 중요할 것 같고요. 현재 제가 테슬라를 바라보고 있는 관점이 이 정도 관점을 보고 있습니다. 여기 추세를 두 번 공포감을 주고 반등을 해준 모습들, 그러면 지금 추세 한번 터치를 해주고 한 번 더 공포감을 주기 위해서라면 다시 추세 아래로 내려오는 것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그래야 확실히 공포감을 주고 개인들을 타지 못하고 저점을 높이고 이러한 이 상승 랠리, 테슬라가 올라가는 그림이 전개되는 것이 개인적으로 이렇게 보고 있다. 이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안 와도 거래량 동반해서 올라가 주는 것이 베스트이기도 할 것 같아요. 매물대 관점으로 보시면 지금 최대 매물대 장대 음봉 중간선 마지노선이 있기 때문에 한 번에 돌파하기에는 부담감은 있을 것 같아요. 돌파하게 되면은 여기 돌파해서 지지받고 반등해주는 것이 상승 view에서는 테슬라가 베스트가 될 것 같은데, 이 최대 매물대 이 447, 448을 어떤 식으로 올라가 주는 것이 이번 주의 포인트로 좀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메타 보시죠.
메타가 빠지네요. 네, 메타 같은 경우는 가장 중요한 건 이 갭을 채우지 않는 것. 이 갭을 채우지 않는 것이 현재로는 매우 중요하다라고 바라보고 있고요. 메타 소식이 여러 군데 들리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메타가 좀 투자만 하고 이제 실질적인 수익이 아직 없다라는 내용들에 좀 불확실성을 키웠다라고 좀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여기 갭 채우는 거 624달러와 612달러 이 갭을 채우지 않는 것 꼭 624달러, 625달러 지지받고 올라가 주는 거 중요하고, 메타를 바라보고 있는 관점은 실적 발표입니다. 2월달에 메타가 실적이 나와요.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저번 분기 실적이 EPS가 정말 터무니없이 나왔기 때문에 이번에 실적이 나오면 EPS가 그 전보다 높게 나올 가능성이 높아서 이 부분을 보고 있고, 주봉상 같은 경우는 현재 지켜야 되는 자리는 여기 장대양봉 중간선 622달러를 지켜주는 것이 현재 매우 중요하다. 그래서 올라가서 이 양봉이 훼손되지 않고 돈을 쓴 양봉이 훼손되지 않고 윗선 부근까지 650달러라도 올라가 주는 것이 중요하다. 그러한 이유가 이 최대 매물대가 이쪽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상승하더라도 좀 맞고 떨어진 가능성은 높겠지만 이번 주에는 이렇게라도 조금 붙어서 올라가 주는 것이 아래꼬리를 만들어주는 것이 현재 메타에게 중요하다. 그렇지 않다, 더 빠진다라고 하면 이 추세선 하단 611달러는 정말 매력적인 또 자리가 될 수 있다. 612달러가 정말 매력적인 이유는 맞습니다. 이 추세선 하단 계속 지지받고 반등을 해줬지만 그냥 반등한 게 아니라 거래량 크게 동반해주면서 특정한 캔들이 발생됐고 지지받는 신뢰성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추세 하단에서 내려온다라고 하면은 매력적으로 조금이라도 물량 담아보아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바라보고 있습니다. 애플 보시면 애플이 소폭의 반등이 나온 것 같아요. 그 전에 전고점이었던 25에서 살짝 반등이 나오고 있는 모습들과 일봉상도 현재 이 추세를 지켜주고 저점과 고점을 높이는 부분들과 255, 257 그 전에 매물대가 있었던 전고점이었었던 이 라인들을 지지를 받고 올라가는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애플 같은 경우는 상승을 하더라도 여기 266달러에는 다시 지지를 받았었던 녀석들이 저항의 역할로서 저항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도 보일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러면 진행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렇게 헤드앤숄더 모양으로 진행되면 안 될 것 같은데 다시 120선의 지지를 받고 올라와 주는 그림이 좀 연출됐으면 좋겠습니다. 이 매물대를 소화해준다라고 하면은 이런 식으로 구글 시리와 함께 진행되는 것이 현재 애플에게 중요한 상황이다. 이 정도 그림을 좀 그려보고 있습니다. 또한 애플 같은 경우는 보조지표 관점으로는 좀 매물대도 좀 거래량도 증가해주고 있고요. 보조지표 RSI는 시그널과 RSI가 골든 우물을 만들고 올라가려는 시도와 stochastic slow도 K값과 D값이 골든이 나올 가능성도 보일 수 있겠다. 이 정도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120선 지지받고 이 매물대 함께 올라가 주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좀 영상이 길어집니다. 정말 <laughs> 중요한 내용이 많아서 좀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네, 시황 간단히 보겠습니다. 현재 VIX가 5.6% 급등을 했습니다. 공포타면 타면 56점이고요. 네, 엔비디아 소식 같은 경우는 장후에 아침 6시에 나왔어요. 미국, 중국에 대한 엔비디아 H200 칩 수출 규제를 완화했고요. 그 뒤로 추가적인 내용들이 완화를 했고 이렇게 진행할 것이고, 미국의 H200 칩 수출 승인을 기준 완화했고, 상무부에서 중국 기업은 엔비디아 H200 칩 구매 시 충분한 보안 절차를 입증해야 된다. 엔비디아 H200을 구매할 때 보안 입증만 하면 된다. 이 내용 볼 수 있었습니다. 테슬라 같은 경우는 중국이 테슬라 중국 2025년도 62만 대 이상으로 최다 판매 브랜드로 선정이 됐고요. 지금 테슬라 중국 FS 출시 예정이 1월 22일 날 카더라가 좀 나오게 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국의 버핏인 단용평이 테슬라 발언을 합니다. 오늘 막상 모델 Y 자율주행 해보니까 느낌 좋고 핸드폰 보다가 문자 보내다 길가에 두 번 나가버려서 좋다라고 테슬라의 긍정적인 내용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테슬라가 또 이번 주에 미국에서 자율주행에 대한 이제 하원 의원들 만나서 이 판결이 나올 것 같은데 이 부분도 2000대에서 9만 대나 10만 대로 늘어나기를 한번 볼게요. 메타 같은 경우는 메타 향후 2030년 잠정적인 광고 매출이 좀 예상이 되고 있고요. 지금 보고 계시면 메타가 좀 파랑색, 구글이 하늘색, 아마존이 이렇게 주황색인데 시간이 갈수록 잠정적으로 메타의 이러한 광고 매출 이 비율이 계속 증가를 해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만큼 현재 AI 클라우드의 좀 잠정적인 매출이 메타가 어느 정도 비중이 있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통계적인 관점 보시면 현재 테크놀로지 기술주에 돈이 많이 안 들어오고 있는 느낌이죠. 다른 섹터들로 분산이 되는 느낌이에요. 안전자산 쪽으로 가든 어디로 가고 있는데 그러한 이유가 펀드 자금 흐름이 이렇게 분산되고 있다. 기술주에 돈이 좀 빠지고 다른 섹터에 돈이 들어가고 있는 부분들이 기술주가 좀 부진한 이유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에는 순환매가 많이 부분들이 좀 영향이 있었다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주요 종목 공매도 상황 보시면은 QQQ가 살짝 높은 상황이고 내부자 매도는 어제 좀 특별한 매도는 없었습니다. 서학개미분들 순매수 1등 구글, 2등 엔비디아, 매도 결제 1등 SOXL, 2등 TQQQ, 3등 TSLA, 키움전사 순매수 1등 구글, 2등 테슬라, 3등 실버, 은이죠. 키움전사 매도 결제 SOXL, 테슬라, 테슬라 2배 이렇게 키움전사 분들은 테슬라를 매도하고 계십니다. 다음은 동일합니다. 엔비디아가 중요할 것 같아요. H200 수출. 네, 오늘 수요일입니다. 오늘 수요일 FOMC 발킨 연설, 그리고 PPI 생산자 물가지수, CPI 물가지수가 좀 떨어졌기 때문에 PPI 생산 물가지수 좀 떨어질 가능성은 높겠지만 100% 연관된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PPI 생산자 물가지수 상황에 따라서 오늘 변동성 예상되니 참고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12시 넘어가는 목요일날 FOMC 멤버 카시카리, 버스틱, 윌리엄 연설 있으니 좀 참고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설에 따라서 좀 변동성이 있을 것 같아요. 이 연설은 여기 CPI와 PPI 데이터를 보고 많이 따질 가능성 높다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트럼프 변동성 26년도에도 심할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빠르게 텔레그램 통해서 전달드릴 예정이니 여유가 되시고 시간 전력 필요하신 분들 많은 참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신다면 영상 제작에 정말 큰 힘이 됩니다.